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이수앱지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수앱지스가 이렇게 장중에 3.59%, 자, 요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장중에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수앱지스 이렇게 각도를 확실하게 세워버리면서 주가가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주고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진짜 좀 눈치를 많이 못 채는 정도로 이렇게 주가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자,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수앱지스라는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이미 과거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 보시면 3월 11일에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당시에 조회수가 50밖에 안 나오긴 했습니다. 좀 안타까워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 당시에 이수앱지스라는 종목이 주가가 얼마 있을 때 말씀을 드렸냐면 6190원에 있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 당시에 왜 이수앱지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느냐? 자, 3월 11일엔 여러분들 요 뉴스가 나온 날입니다. 보시면 미중 갈등이 이렇게 계속해서 심화됨에 따라서, 자, 미국에서 이제 생물보안법이라는 걸 발의를 했어요. 지금 이미 통과가 되어 있는 법인데 이제는 이 당시에는 발의만 시켰던 건데, 생물보안법이라는 게 여러분들 뭡니까? 그냥 말 그대로 중국에서 나와주는 이런 뭐 CDMO, 그러니까 위탁 생산이라든지 위탁 개발, 그리고 임상 이런 것들이 진행된 서비스나 제품들을 우리가 이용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생물보안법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이나 서비스를 아예 금지를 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중국이 전 세계 바이오 시장에서 차지하는 점유율이 굉장히 큰데 이제 그 시장을 아예 막아버리겠다라는 거니까 당연히 국내 시장에 굉장히 큰 이러한 호재가 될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반사 이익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던 게 이런 바이넥스 같은 종목들, 아마 3월 11일이면 요때일 겁니다. 자, 보시면 3월 11일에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장중에 19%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그 전날에도 주가가 급등이 한번 나왔었고, 에스티팜 같은 이런 회사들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3월 11일이면 요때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왔었고요. 그 전날에도 주가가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주가가 크게 급등이 나오지가 않았었어요. 3월 11일이면 요때예요. 그러면 사실상 이미 막 주가가 올라가 있는 종목들을 쳐다보는 것보다도 당연히 주가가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을 쳐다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뒤로 지금 벌써 주가가 많이 상승해 나와서 한 10% 넘어가는 수익권에 있는데, 저는 이수앱지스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보거든요. 우선은 사실 우리나라의 이 CDMO 기업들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뭐 대표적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휴메딕스라는 회사도 있고요. 당연히 이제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대장이죠. 그리고 뭐 아까 보여드렸던 에스티팜이라든지 바이넥스 이런 회사들이 다 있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회사들은요, 주가가 이렇게 중간중간 슈팅을 주면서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직 덜 올라간 CDMO 기업 중에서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 건데, 사실상 CDMO라는 건 여러분들 위탁 생산이나 위탁 개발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 회사들이 이제 영업이익이 제대로 찍혀지지 않는다라는 거는 그만큼 아직까지 시장에서 신뢰성을 가지지 못하고 점유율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CDMO 기업 중에서 지금 이렇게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를 찾아야 되는데, 그 중에 요번에 이수앱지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뭐가 됐다고 그랬죠? 자, 22년도까지 계속해서 적자가 내고 있던 회사가 23년도에는 흑자로 전환을 했어요. 그리고 24년도, 25년도에 영업이익 컨센을 보면은 지금 120억, 170억 엄청나게 큰 폭으로 성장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자, 에스티팜 같은 회사들이 보시게 되면요, 24년도에 영업이익이 400억가량 나올 거다라는 이런 전망이 있을 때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얼마야? 1조 지금 6천억이에요. 그쵸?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자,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요번에 24년도에 영업이익이 1조 2천억이 나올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을 때 시가총액이 대략 60조를 지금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PER을 거의 한 지금 50배를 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지금 PER을 대략적으로 한 35배, 40배 정도를 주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수앱지스에다가 좀 솔직히 대응을 해보자 이거야. 왜냐면은 대장주를 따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24년도에 나와주는 실적이 120억인데 시가총액이 지금 2300억밖에 안 된다라는 거는 PER 20배도 안 돼요. 그럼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PER이 50배, 60배인데 이 정도의 PER을 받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2배 이상의 주가의 상승은 나올 수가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수앱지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건데, 그러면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하셔서 정말 크게 수익을 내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느끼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 연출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 때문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개별주들이 상승을 해주는 이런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즘 같은 개별주 장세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뭘 하셔야 되겠어요? 당연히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지를 파악을 하시고 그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하셔야지만 정말 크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 뭐 하루 종일 회사 다니고 집안일 하시고 그러면서 언제 주식시장을 쳐다보세요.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주식시장 쳐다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굉장히 빠르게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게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3월 28일 오늘도 미래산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는데요.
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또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미래산업이란 종목 시초가에 매수하셔라 라고 8시 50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러면 미래산업이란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미래산업 시초가에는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었던 이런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이렇게 도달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께 수익을 또 안겨다 드렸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저에게 문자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는 분들께서는요, 저에게 아침마다 이렇게 정말 감사하다고 수익 인증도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세요. 자, 보시면 예전에 STI, 뭐 네오셈, 뭐 에이징랜드, 레이저셀, 지금 보시면 뭐 이수페타시스, 우리기술투자 굉장히 많은 종목들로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수익 인증을 받을 때마다 더욱더 많이 보람을 느끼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정말 매일마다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서 정말 아침마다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요. 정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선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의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3월 11일에 나온 뉴스이고요. 지금 현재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CDMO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삼성바이오로직스, ST팜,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 이 CDMO라는 건 뭐다? 자, 의약품을 위탁 개발을 하거나 위탁 생산을 합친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를 하는 이런 회사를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사실상 미중 갈등이라는 이슈가 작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매 년마다 꾸준하게 순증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2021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단 한 번도 꺾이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 고금리 시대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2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제2의 엔캠 같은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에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이수앱지스로 돌아와서요. 자, 그럼 이수앱지스라는 종목 이제는 이렇게 영업이익이 또다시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자, 앞으로 이제 나와주는 영업이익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 회사의 value를 좀 따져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회사들은 지금 막 PER이 뭐 40배, 50배 이런데 이 회사는 20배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차피 바이오 회사라는 거는요, 이제 이 나중에 나와주게 될 이런 영업이익들을 엄청나게 많이 땡겨오기 때문에 이렇게 PER이 높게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당연히 아직까지 저평가다. 자, 그러면 최근에 이수앱지스라는 종목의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요, 당연히 이때야 뭐 코로나 관련해서 이제 바이오 기업들이 엄청나게 다 크게 급등이 한번 나왔을 때인 거고, 그 뒤에 나와주는 주가의 움직임에 우리가 지금은 주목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이수앱지스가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다 털어버리고 한탕 해먹은 상태에서 갑자기 저점에서 이렇게 큰 거래량이 들어옵니다. 이게 매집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아직까지 주가를 제대로 이렇게 큰 상승을 시키지 않는 모습을 봤을 때는요, 적어도 지금 세력들이 요 가격 라인까지는 매집을 해놨잖아. 10,000원까지는 해놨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적어도 10,000원 정도에 있는 이 고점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버리면서 새로운 이 52주 신고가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 지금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트린 이런 구간들을 보시게 되면은 대략 한 뭐 6,200원에서 터트리고 10,000원에서도 터트리고, 보시면 이거 한 6,000원에서 터트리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지금 평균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매집을 했다 나간다면 세력들의 평균 단가는 대략 8,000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주가가 여러분들 얼마에 있어요? 6,880원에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거는 세력들도 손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은요, 자신들의 평균 단가보다 적어도 주가가 3배 내지 4배 정도가 올라가야지만 2배 정도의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평균 단가에서 3배 정도를 올린다라고 했을 때는 2만원 수준까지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수앱지스라는 종목, 물론 우리가 2만원 정도 수준까지 볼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지금 이수앱지스가 요 코로나 때 터졌던 거래량을 봤을 때 여기에는 지금 매물대는 정말 보통이 아닐 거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욕심을 좀 덜 부려서 이 세력들을 이용을 해먹자 이거지. 어쨌든 주가를 끌어올려주니까 우리는 대략적으로 한 뭐 12,000원, 15,000원 요 정도 라인에서 매도를 해도 여러분들 지금 가격에서 2배 먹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수앱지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디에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수앱지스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수앱지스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수앱지스라는 종목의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수앱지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있는 대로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요. 왜? 저는 벌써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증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제가 자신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나도 이수앱지스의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수, 자, 이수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수앱지스에 대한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수앱지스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